안녕하세요. 람이아빠 잔소리 9번째 시간입니다. 최근 낯이 익은 그리고 연세가 지긋하신 분의 발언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얼굴을 보시면 국뽕주의자들의 필수 아이템 월드스타 손흥민 선수의 미래를 떠올리게 해주는 전 유엔 사무총장이죠. 일단 헤드라인을 잠깐 보지요. 보시는 대로 미세먼지 탓은 중국이 약 30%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후 악당이라고 하네요. 뭐야, 씨발. 여러분께서는 바쁘시니까 제가 대신 기사 내용 대충 말씀드립니다. 반기문 국가기후환경회의 위원장은 29일 우리나라의 미세먼지에서 중국의 영향은 과학적으로 30%쯤이라고 밝혔다. 반 위원장은 이날 국회에서 열린 기후악당에서 기후선도국가로 그린 뉴딜을 통한 기후위기 대응 강화 간담회에서 몽골, 북한 등에서도 미세먼지가 날아오지만 우리 책임이 더 크다며 이렇게 말했다. 반 위원장은 한국이 국제사회 일각에서 기후악당이라고 비판받는다고 전했다. 일단 이분께서는 우리 책임이 더 크다고 하셨는데 모든 걸 남 탓으로 돌리는 현 정부보다는 꽤 멋진 발언이라고 할 수는 있어요. 아니 말고. 앞서서 중국의 영향은 30%쯤이라고 하셨는데 뭐가 과학적인지 어떻게 과학적인지 그 부분이 기사에 언급이 안 된 이상 믿기 힘든 발언이죠. 그건 그렇고 기사에서 눈에 띄는 부분이 있었는데 화면 보시면 한국은 석탄 발전 비중을 줄여야 한다고 합니다. 저는 여기서 눈으로 보고 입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말할 수 있냐고요? 한국은 다시 원자력 발전 비중을 늘려야 한다고. 그리고 기후악당이라는 말을 대통령께 보고 드렸다는데 기왕이면 기후라는 말을 빼지 그러셨어요. 하여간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우리가 잘하는 원자력 발전 다시 예전처럼 활성화시켜야 한다고 봅니다. 너무 당연한 소리지만 그래야 원자력 수주 다시 받고 그 돈으로 한전의 적자를 다시 흑자로 전환할 수 있겠죠. 그러면 자연스레 산업용이든 가정용이든 전기요금도 낮아질 것입니다. 그분에게 감히 말씀드립니다. 눈이 있으면 보고, 귀가 있으면 듣고, 머리가 있으면 생각하기를 바랍니다. 이상 람이아빠 잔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